네, 안녕하십니까. 안중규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 황교안 대표님의 철야농성 사흘을 지나고 나흘째 접어들었습니다. 나흘째 첫 출근은 우리 안중규 쌤입니다. 안중규 쌤이 오늘 국회 투쟁의 새벽을 다시 열었습니다. 지금 국회, 지금 제가 서 있는 국회 본관 바깥은 햇빛이 이제 서서히 강하게 내리쬐고 햇빛이 이 바닥에 반사되어서 오면서 어떤 희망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 비록 4+1이라는 유령 조직을 만들어서 국회법에도 없는 그런 불법 사이비 조직 이 선거법과 공수처법을 날치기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서서 우리는 저항하기 위해서 어제 국회의원 한 15분이 교대로 어제 밤을 새웠습니다. 이제 밤을 새우고 아침을 맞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침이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은 멉니다. 우리 안중규TV 시청자 여러분, 반드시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 저희는 앞장서서 반드시 저들의 폭거에 맞서서 자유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부강한 대한민국을 다시 만드는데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폭거 여기서 멈춰야 합니다. 그 멈출 수 있는 힘은 오로지 국민에게 있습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 여러분입니다. 안중규TV 시청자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저희들은 그 힘을 바탕으로 오늘도 내일도 끝까지 멈추지 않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14만 구독자들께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예, 안중규TV 화이팅! 안중규TV 시청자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박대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